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증시는요, 장 막판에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 흐름이었는데 우리 국내 증시도 어떤 영향을 받을지요? 금요일이니만큼 여러분 조심조심 하시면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삼양식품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이 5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삼양식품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아요, 여러분. 바닥을 충분히 다지고 나서부터 캔들을 붙여가면서 이렇게 오름세를 보였던 촘촘하게요 흐름이었는데, 자, 갑작스럽게 이렇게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 찍고 상한가 직행했습니다. 무려 29.99%나 크게 급등하면서 고점을 찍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다음 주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일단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삼양식품이요, 크게는 실적 관련해서 지금 시가총액의 부동의 1위였던 농심을 제치고 라면 시장에서 지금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실적이 워낙 매출이 잘 나오다 보니까 시가총액이요, 3조 3635억까지 오르면서 창립 이후 처음으로 3조 클럽에 합류하게 된 겁니다. 큰 이슈가 터지는 가운데 과연 그렇다면 다음 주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되는 것인지요. 자, 월요일 여러분 당장에는요, 자, 점상으로 자, 58만 거래량 5만 주 이하, 그리고 화요일은 자, 67만 상승 후에 60만으로 마감. 자, 수요일부터는 60만 전후로 해서 횡보 예상하고 있고요. 주주님들은 자, 화요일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하셔야 돼요? 홀딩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요, 충분히 80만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 해외 실적 자체가 역대급입니다. 워낙 호조세를 보이다 보니까 이렇게 52주 최고가로 경신을 한 거고, 이 매출에 대한 성장 자신감이 주가 계속적으로 적극 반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꾸준하게 오르고 있었단 말이죠. 결정타가 터진 겁니다. 자, 이 흐름이 더 크게 치고 갈 수 있다는 거. 자, 왜냐하면 자, 해외 라면 매출 확대와 그리고 원가 부담이 좀 완화가 됐죠. 그래서 컨센서스를 대폭 상회할 수 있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게 된 겁니다. 특히 면과 스낵은 여러분 내수에서 지금 12.9% 정도 감소했지만 반면에 우리 해외에서는요 무려 84.7% 고속 성장하면서 해외 매출 비중이 74.9% 확대가 됐습니다. 특히 미국과 그리고 중국에서 높은 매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생각해 보세요. 워낙 인구가 많은 나라에 이렇게 매출까지 증가한다? 또 최근에 주요 곡물가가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원가도 많이 부담 완화가 됐고요. 또 마진 높아요. 이 고마진 해외 매출 확대로 인해서 더 큰 수익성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업이익 추정치를 당연히 상향 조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장에 지금 추세 가운데 확실한 것보다 더 크게 상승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특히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얼마나 더 크게 올라갈지 이 부분인데요. 직접 여러분들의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재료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라는 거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중요한 것보다 확실히 주가를 더 끌어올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이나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제가 무료로 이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요. 관련된 내용 확인하시고 빠르게 주말을 이용하셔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자, 삼양식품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다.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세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삼양식품에 그냥 삼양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정보는 바로 실시간으로 공유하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그렇죠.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왜냐? 이런 주가는요, 늘 등락의 연속이다 보니까 이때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특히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뭐가 필요해요? 충분한 소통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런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충분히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정말 대박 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양식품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삼양식품의 삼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삼양식품이 해외 실적 호조에 힘입어서 52주 최고가까지도 경신했다라는 거죠. 특히 삼양식품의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약 801억입니다. 전년 동기 비교했을 때 여러분 약 239억이니까 무려 59.8%나 크게 증가를 했고요. 전년 동기에 대비해서 무려 3배 이상 급증한 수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출액은요, 약 3,857억입니다. 전년 동기가 2,456억이니까 이 또한 57.1%나 늘었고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약 665억으로 전년 동기 약 226억보다도 무려 194.5% 증가. 그러니까 폭발적인 지금 매출 증가 호조세에 힘입어서 바로 52주 최고가를 경신하게 됐다라는 거죠. 자, 그 중심에 바로 뭐가 있다? 불닭볶음면 글로벌 신드롬을 지금 일으키면서 연일 최고가 행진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미국 내의 월마트라든지 또 코스트코, 이 주류 채널 입점이 가속화되면서 까르보 불닭볶음면의 인기 때문에 이 삼양 아메리카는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209.8% 증가를 해서 매출 또한 5,650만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더구나 지금 내년에는요, 밀양 2공장 가동 전까지 추가 생산 여력도 이 제한적인 분위기 속에서 1분기 전략적으로 증가하는 이 해외 물량 대응에 성공하면서 외형 성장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수익성 개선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확실한 정보가 필요하죠. 바로 이제 앞으로도 어떤 이슈가 어느 순간 터질 것인가 이 관건인데, 아직은 좀 정확히 모르다 보고, 특히 주말이다 보니까 여러분 주말 중에 하나 터질지 몰라요. 새로운 이슈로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다만 주가는 크게 상한가 직행했지만 여전히 내 마음에는 불안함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불안하지 마시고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가 나오던 반대로 악재는 상관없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상 지금 보세요 여러분. 주가는 이미 바닥도 다졌겠다. 자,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는데 이제 한번 크게 갭을 띄워준 겁니다. 연일 갭을 띄워줄 수 있어요 여러분. 띄워줄 때마다 계속 주가는 상승하겠죠. 폭발적으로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어차피 여러분 정보가 없이 간다 생각해 보시면 개인적인 예측이나 혹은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 여러분 오히려 뭐가 필요해요? 확신에 찬 이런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붙잡고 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있으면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거래량이 꾸준히 나와주면서 계속적으로 올라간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삼양식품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 말씀드렸어요. 010-4984-1710으로요. 자, 삼양식품의 삼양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하고 전략을 세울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여러분? 어차피 내가 받을 정보인데 결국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셔서 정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특히 오늘 이후로 주말 잘 보내시되 5월을 보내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5월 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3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AI라든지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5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AI라든지 또 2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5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5000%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1000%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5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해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010-4984-1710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010-4984-1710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